안녕하세요. 유튜브에서 어떤 영상을 보니까 도매꾹 제품을 보여주면서 도매꾹에서 소싱해도 마진 사십 퍼센트 남길 수 있다고 하고 매출도 초보자가 위탁 판매로 한 달 만에 월 삼, 사천 만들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거 보고 든 생각이 그렇게 좋으면 네가 그거 소싱해서 팔면 되는데 왜 알려주는 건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자세히 보니까 이걸 빼놓고 계산하더라고요. 이걸 모르면 매출이 삼, 사천이어도 수익이 마이너스 이천만 원 이렇게 될 수 있거든요. 지금부터 이게 뭔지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도매꾹 원가가 이천팔백 원인 걸 쿠팡이나 스마트스토어에 네 배 가격인 만 천이백 원에 올려서 마진 사십 퍼센트를 맞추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대박이다, 다른 사람들은 모른다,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요, 이게 옛날부터 계속 사람들이 하던 방법이었습니다. 그때도 안 통했지만 지금은 더 안 통합니다. 이제 그 영상에서 빠뜨린 부분을 넣어서 계산해 보겠습니다. 온라인 쇼핑몰 평균 구매 전환율이 약 이 퍼센트라고 하는데요. 그럼 백 명이 상세 페이지로 들어왔을 때 두 명이 구매를 한다는 건데요. 쿠팡에서 클릭당 광고 비용이 최소 백 원이니까 보수적으로 백 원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백 명이 들어오면 광고비는 백 원 곱하기 백 해서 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천팔백 원짜리를 만 천이백 원에 팔면 개당 수익이 사천사백삼십이 원입니다. 그럼 백 명이 들어왔을 때 두 개가 팔리는 거니까 두 개의 수익은 팔천팔백육십사 원입니다. 그럼 이미 광고비로 만 원을 썼으니 마이너스죠. 근데 초반에 말씀드렸던 초보자가 한 달 만에 월 매출 삼, 사천 찍었다고 하는데 이분들은 초보자니까 이분들의 구매 전환율은 평균 구매 전환율보다 안 좋을 확률이 높겠죠. 그럼 구매 전환율이 평균값인 이 퍼센트보다 낮을 겁니다. 만약 구매 전환율을 일 퍼센트라고 하면 백 명이 들어와서 한 개를 구매한다는 거고, 백 명이 들어왔으니 똑같이 광고비는 만 원입니다. 수익은 한 명이 구매를 했으니 사천사백삼십이 원입니다. 총 수익은 마이너스 오천오백육십팔 원입니다. 그럼 만 천이백 원짜리를 팔아서 매출 사천만 원을 찍으려면 약 삼천오백칠십 개를 팔아야 합니다. 그럼 구매 전환율이 일 퍼센트인 초보자가 삼천오백칠십 개를 팔면 수익은 대략 마이너스 이천만 원입니다. 광고비 계산 안 하면 진짜 큰일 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또 있습니다. 심지어 판매가는 더 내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경쟁 때문입니다. 판매가를 만 천이백 원에 정했는데 이건 팔고 싶은 가격이지 팔리는 가격인지는 실제로 팔아보기 전에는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도매꾹에서 소싱했다는 건 누구나 소싱할 수 있는 제품이고, 광고비 계산을 안 해본 초보자분들 중 나는 개당 수익이 삼천 원만 돼도 괜찮은데? 하면서 판매가를 낮추는 분이 생깁니다. 거의 백 퍼센트 생겨요. 그럼 같은 제품을 더 싸게 파는 판매자 때문에 기존 판매자들은 매출이 떨어지니까 가격 경쟁으로 판매가를 내리게 됩니다. 이런 과정들이 반복되면서 판매가는 낮아질 수밖에 없고 마진은 계속 떨어지게 됩니다. 구매 전환율이 평균만큼 나와줘도 마이너스인데 판매 가격까지 내려야 되는 거죠. 그리고 쿠팡에서 이렇게 비슷한 상품, 특가 상품들을 추천을 해줍니다.
강제로 가격 경쟁하는 거죠. 똑같죠? 이것 때문에 소비자분들이 우리의 광고를 클릭해서 우리 상세 페이지에 들어와서 광고비는 우리가 내는데 이런 추천 상품들 때문에 매출은 다른 업체한테 뺏기기도 합니다. 여기 보시면 실제로 비슷하거나 똑같은 제품을 판매하는 판매자를 추천해 줍니다. 비슷하거나 똑같은 제품이면 당연히 싸게 파는 판매자 제품을 사겠죠. 이렇게 중요한 얘기를 쏙 빼놓고 도매꾹에서 소싱한 위탁 판매 제품의 마진율이 사십 퍼센트라고 하고 있더라고요. 심지어 댓글에는 감사합니다라는 댓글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것만 봐도 광고비 계산 안 하시고 조금 덜 벌어도 되니까 판매가를 낮춰서 등록하는 분들이 계실 수 있다는 게 보입니다. 말씀드린 이유들 때문에 위탁 판매처럼 다른 업체의 제품을 소싱해서 판매하는 방식으로는 돈을 벌기 어렵습니다. 쿠팡과 공급업체만 좋은 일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차별화된 내 제품을 판매하셔야 경쟁을 줄일 수 있고 구매 전환율을 올리기 쉽습니다. 내 제품을 만드는 건 생각보다 쉽습니다. 이미 쿠팡이나 스마트 스토어에서 잘 팔리고 있는 제품의 리뷰를 분석해서 장점은 그대로 가져가고 단점만 개선시켜서 업그레이드된 제품을 제조하시면 안정적으로 차별화된 나만의 제품으로 진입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브랜딩까지 가능하게 되고 추후에는 브랜드를 몇십억에 판매하여 exit까지 도전해 보실 수 있습니다. 저도 위탁 판매를 해봤는데요. 초보자 입장에서 온라인 쇼핑몰의 전체적인 진행 방법, 흐름 등을 파악하기에는 좋은 방법이긴 합니다. 하지만 딱 그 정도이고요. 전체적인 방식이 파악이 되셨다면 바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는 게 돈과 시간을 아끼는 방법입니다. 이제는 저처럼 특별한 재능이 없는 사람은 제조와 브랜딩이 아니면 온라인 판매로 돈을 지속적으로 벌 수 없더라고요. 잠깐 하고 그만두실 게 아니라면 꼭 제조와 브랜드로 진입하셔서 안정적인 수익도 만드시고 매출의 고점도 높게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육십만 명의 통신 판매업자들과의 경쟁하는 지금의 레드오션 온라인 판매 시장에서 유일하게 지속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브랜딩과 제조에 대한 정보를 영상으로 올릴 예정이니 구독하시고 무료로 정보 얻어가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